저희 십구 대 대통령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누차 말씀드리지만 홀로 외롭게 법정 투쟁을 하고 계신 정창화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희 동대문 집회에서는 정창화 목사님의 이 외롭고 힘든 투쟁을 같이 동참하기로 하고, 저희 슬로건 보시게, 아시, 슬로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십구 대 대통령 부정선거의 주범 선관위를 즉각 특검하라는 타이틀로 금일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연사 정창화 목사님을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추운 날씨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전국에 계신 오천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칠백오십만 해외 동포 여러분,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회자가 저한테 애롭게 고군분투하시던 정창화 목사가 어, 이제 새로 등단한다고 소개를 했는데, 사실은 제가 애롭고 고독하게 어, 십오 년간을 이 대한민국 수호국민연합이라는 어, 단체를 이끌고 왔는데, 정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저보고 정창화 목사님 보기만 하면 불쌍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냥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거를 보면은 아주 불쌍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어제부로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많은 분들한테 나보고 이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리고 고군분투한다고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이제는 아니라고 그랬어요. 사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 그 아주 밑바닥을 다 말씀드린다면, 지난 여름 내내 태극기 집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내가 부끄럽게도 나를 부르는 데가 없어요. 내가 이렇게 마주, 마주 보면서 나 좀 불러줘요. 어? 부정선거 좀 에, 홍보할 수 있도록 좀 불러주세요. 아주 그냥 간절하게 호소해도 불러주는 데가 없었어요. 저는 오늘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그렇게 서럽고 애토리가 되고 소외가 됐던 사람이지만은 지금은 결코 고군분투가 아니라 여러분 여기 모이신 분들도 저를 협력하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맞지요? 네. 이젠 고군분투가 아니고요. 아, 특별히 애국문화협회가 제가 하던 일을 성공시키겠노라고 저한테 확답을 했습니다.
이렇게 젊은이들이 순수하게 그동안 태극기 집회가 여러 가지로 무리도 일으키고 또 좋지 않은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마는 여기 전훈 대표를 비롯해서 여기에 구성 멤버들이 젊은이들로서 아주 깨끗한 구국의 이념을 가지고 이렇게 집회를 오늘 여덟 번째 열고 있습니다. 제가 혹시 얘기가 길어지더라도 참을성 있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제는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는, 발이 회상할 수 있는 그 길이 여기서부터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 제십구 대 대통령 부정선거의 주범, 이 선관위를 해체시켜야 합니다. 정말 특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를 규명해서 저 청와대에 들어가 있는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빨리 끌어내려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파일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 이게 뭐냐 하면 어, 이거 전국에 계신 우리 오천만 동, 어, 국민들이 다 알아야 되고 해외에 계신 분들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원고보조 참가 신청서라는 이러한 서명 양식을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들 이따가 집회가 끝난 다음에 그냥 돌아가시지 말고 이 신청서 하나를 하나씩 들고 가셔서 여기 한 십여 명 서명을 받아가지고 다음 올 때에 이거를 접수시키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사람 한 사람 서명해봤자 그거 큰 어, 실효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매일 참석하시면 하나씩 들고 가서 서명을 받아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이 집회 올 때는 반드시 여기에 꽉 채워서 여러분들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들도 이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센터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러므로 동대문 이 집회에, 태극기 집회에 하는 국민들은 다 모여야 합니다. 그래서 모여가지고 이제 다음 주부터라도 이 신청서 양식을 하나씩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서 일주일 내내 서명을 받아가지고 여기 접수시키는 거로, 이건 무엇이냐면 대한민국을 살리는 겁니다. 저 가짜 대통령 부정선거로 표 왕창 바꿔치기로 당선돼가지고 지금 청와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국민의 주권을 강탈했습니다. 그러므로 가짜 대통령 쫓아내야 되잖아요.
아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어떻게 살진 돼지새끼고 개새끼입니까? 우리의 주권을 뺏겼잖아요. 그러면 찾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여기에 적어도 백만 명 이상의 서명자가 모집이 되면 이거를 대법원의 재판부에 접수를 시킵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대통령 선거 무효의 소송을 제기했지만 여러분 아시잖아요. 대법원장이 누굽니까? 그리고 대법관들도 대부분이 좌향화되어 있는 법관들입니다. 더구나 행정소송의 장본인이 누구냐? 피고가 대법관입니다. 대법관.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재판을 할 때에 팔이 안 오르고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선거무효 소송 제기를 했지만은 정말 우리 손을 들어줄 확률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승소할 수 있는 끊임없는 그런 증거들이 너무나 많고요. 다만 어, 우리 이 서초 원고보조 참가 신청서를 많이 받아가지고 대법원에 제출만 하면 대법관들이 소홀히 못합니다. 여러분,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이렇게 보조 참가 신청서를 내면은 대법관들도 떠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인들이 그 누구고 국민의 힘을 무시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걸 잘 이해하셔서 어, 여기에 아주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백만 명 정도만 차면은 저거 문제, 문제없이 끌어내릴 수가 있다는 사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천명해 드립니다. 원고보조 참가 신청이 굉장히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제가 파일을 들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공산화가 돼가고 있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인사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나 나나 마음이 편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안녕하셨습니까? 이렇게 어, 안부를 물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이제 이 가짜 대통령이 청와대를 점령해 있는 거 하루속히 끌어내려야 하는데 그 끌어내릴 방법이 뭡니까? 예, 뭐죠? 뭐 심재철 부, 국회 부의장이 저 문재인이 또 임종석이 서훈이 뭐 이런 사람들 내란죄로 고발해야 된다고. 아, 그분이 사실은 공인인데 국회 부의장인데 그런 발언한 것은 대단히 용기 있는 거고요. 우리가 정말 박수로 보내야 될 일입니다만은 여러분 현재 어떻습니까? 자유한국당에서 여러 국회의원들이 심재철 의원 국회 부의장께서 하신 말씀을 뒷받침해주고 진짜 실제로 내란죄로 고발하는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여러분 또 내란죄로 고발을 해봤댔죠? 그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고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선거 무효 소송이 아니고는 이 나라를 바로잡을 수가 없습니다. 저 청와대에 문재인이가 있는 한은 이 나라가 바로잡힐 수 없잖아요. 그러므로 문재인을 반드시 끌어내려야 하는데 끌어내릴 수 있는 그것이 뭐냐 그겁니다. 무기가 뭐냐. 여러분 태극기 집회 오늘도 여기 말고 몇 군데인지 모를 정도입니다. 그렇게 많은 태극기부대가 있지만은 여러분 또 떠들어봤댔자. 여러분 어떤 효과를 가져오느냐. 물론 다른 태극기 집회에서 외치는 거 내가 그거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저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방법이 뭐냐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선거 무효 소송 이거 참 피곤하고 고달프지만은 이 방법이 아니고는 저 문재인을 끌어내릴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전국에 계신 오천만 국민 여러분들, 요 정창화 목사가 지금 마이크를 들고 외치는 것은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만을 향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이크로 외쳐지는 이 목소리가 전 국민들에게, 아니 해외 동포들에게도 들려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우리 손으로 합법적으로 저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그 후에는 여기 종북 좌파들 척결하자고 써 있습니다. 플래카드가. 정말 종북 좌파를 이번에 아주 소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동의하십니까? 네. 이 자리가 정말 나라를 바로 세우는 쓰러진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키는 이 장소가 될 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오 분 오 초간 함성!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가 꽉 차야 합니다. 저기까지 차고 이 도로가 자동차가 못 댕길 정도로 꽉 차게 되면 반드시 대한민국은 다시 회생시킬 수가 있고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동대문 집회, 이제 온 국민은 동대문으로 태극기 들고 모이는 이런 모습이 다음 주부터 눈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 오늘은 어 제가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 일일이 증거를 제시하면서 말씀을 안 드리고 어 매주 여기 나와서 제가 새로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겁니다. 아주 무궁무진한 것이 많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도 한 가지만 조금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투표용지가 어, 여백이 있는 투표용지와 여백이 없는 투표용지 두 가지 이상으로 선거가 실시됐다는 사실은 다 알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여백이 없는 투표지, 그 사전투표를 할 적에 이렇게 봐가지고 나이 많은 사람들은 여백 없는 투표지를 줬어요. 예. 그거 왕창 표 바꿔치기 하기 위한 그런 수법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저희가 조사 중에 있습니다만은 다음 주에 구체적인 말씀을 더 드리고, 오늘은 어, 제가 첫 번 연사이므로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내가 파일을 보여줘, 파일을 보여줬는데 한 장씩 들고 가서 꼭 아주 가득 채워서 서명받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실 거죠? 네. 그리고 여러분, 다음 집회에는 한 분이 한 분씩 다 모시고 오셔서 여기가 꽉 차야 합니다. 그렇게 하실 것이죠? 예. 여러분, 여기가 부정선거를 규명해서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센터가 될 것이에요. 여러분 동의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어, 정창화 상임대표님, 오늘 저 여기 동대문 그 애국문화협회에서 젊은 친구들이 주최하는데 왔는데 굉장히 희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애국문화협회 젊은 친구들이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을 여기서 집중적으로 앞으로 이제 그 얘기를 해 주신다는데 거기에 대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참으로 저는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해 놓은 에, 당사, 선정 당사자로서 어, 오늘 예, 동대문 집회에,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아주 오늘이야말로 아, 정말 아주 감격스럽고 아, 이제는 아, 분명히 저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아, 오늘 제십구 대 대통령 부정선거의 주범 선관위를 즉각 특감하라, 이렇게 프래카드가 걸려 있고요. 에, 이거는 저하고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아, 문화애국협회 우리 젊은이들이 어, 지금 이 바로 동대문 어, 태극기 집회에서 에, 선거 무효 소송을 승소할 수 있도록 열심히 에, 주최를 하고 또 에, 그렇게 이끌고 나갔다는 그 주최 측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선, 사기 에, 대선 진상규명본부에서는 아주 이거 애국문화협회 아주 적극적으로 후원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의가 승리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겠다. 아주 오늘 참 제가 마음이 흐뭇하고 아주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정말 여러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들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이 동대문 집회에 오셔서 어, 제가 추진하고 있는 국민소송화를 위한 원고보조 참가 신청서를 받아가지고 가셔서 많은 분들이 원고보조 참가 신청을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정창화 상임대표님, 그 아까 여기 지금 저 애국문화협회 그 집회를 주관하는 관계자를 잠깐 전에 만났습니다. 만났더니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이제 오월 구일 부정선거에 대한 것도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전 국민이 확실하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는데 여기에 대한 소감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참으로 제가 아주 마음이 흐뭇하고 기쁩니다. 아, 여기 그 애국문화협회에서 젊은이들이 이제 제 오월 구일 어, 제십구 대 대통령 부정선거 이것을 정말 완벽하게 규명하고 어, 대통령 무효, 선거 무효 소송의 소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승소할 수 있도록 그거를 이끌기 위해서는 아주 훌륭한 그 영상을 만들어서 온 국민에게 어, 부정선거 사실을 확실하게 홍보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준비를 한다고 하는 말씀을 들었고, 에, 저희가 에, 애국문화협회에 전폭적으로 어, 후원을 해서 어, 정말 우리나라를 다시 살리고 일으키는 어, 그런 계기가 되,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저는 큰 감동을 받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다 골, 총골기할 것을 확실하게 믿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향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어, 애국문화협회 우리 전훈 회장 너무나도 어, 열심히 어, 저와 함께 뜻을 같이 하고 있어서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올려야 될지 모를 정도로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 전훈 대표, 전훈 대표 여기 잠깐만. 아, 네, 네, 그래요. 예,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같이 얘기하시죠.
응?
전 대표하고 얘기 같이 하신다며?
저기.
아, 예, 예, 예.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지금까지 어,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청하셨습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어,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동대문 역사문화체육관 옆에서 어, 애국문화협회와 박근혜 대통령 지킴이가 공동으로 주최한 더 좋은 세상 만들기 제십구 대 대통령 부정선거의 주범 선관위를 즉각 특검하라 어, 집회 내용을 여러분께서는 시청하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해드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추운 관계로 어, 주최 측에서 지금 좀 어, 일찍 끝냈습니다. 어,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해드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모두 줄이기로 하겠습니다.